안녕하세요. 오늘 꼭꼭 숨었다 알롱이를 읽어볼 겁니다. 이 책도 마찬가지로 숨은 그림 찾기도 하면서 책이기도 합니다. 그럼 어디 한번 읽어 가볼까요? 어지러워. 꼭꼭 숨었다 알롱이. 여기 이 뱀을 찾는 거예요. 꼭꼭 숨었다 알롱이. 얘는 알롱이야. 숨바꼭질을 좋아하는 뱀이지. 이제부터 알롱이랑 숨바꼭질 해볼까? 준비됐어? 그럼 시작! 개구리가 여기 숨어있네. 무단벌레? 야, 여기 뭔가 완전 숨은 책인데? 열기구가 하늘에 둥둥 떠있네. 바, 네, 바람에 이리저리 흔들리기도 해. 알롱이는 어디 숨었을까? 얼룩말 풍선에 숨었나? 호랑이 풍선에 숨었나? 이 악어 좀 봐, 되게 웃기다. 알롱이 진짜 어디 있을까요? 다 찾았나요? 알롱이는 여기 이 호랑이 얼굴이 열기구에 밧줄이 되어 있어요. 야호! 맛있는 먹을거리가 한가득이야. 알록달록 케이크랑 바삭바삭 팥콩도 있어. 랑 새콤달콤 죽스도 있어. 알롱이가 꼭꼭 숨었네. 어디 있나 찾아볼까? 옳지! 저기서 머리를 빼꼼 내밀고 있어. 다 찾았나요? 여기 알롱이가 여기서 머리를 빼꼼 내밀고 있어요. 와! 선물 꾸러미다! 무엇이 들어있을까? 쿠키일까? 미끄럼틀일까? 알롱이, 알롱이가 안 보여. 너는 찾니? 아하! 알롱이가 끈이 되었구나. 다 찾았나요? 알롱이가 여기 있어요. 햇살 따가운 여름 바다야. 모두들 시원, 신나게 배를 타고 있어. 배가 너무, 바다에 배가 너무 많아! 도대체 알롱이는 어디 있는 거지? 다 찾았나요? 여기, 여기 양들이 탄 배 낚싯대가 되어 있어요. 응? 점박이호? 아빠 펭귄호? 이어, 인어공주호? 야, 무슨 호인지 이름까지 다 써져 있네. 얼룩무늬 바지랑 물방울무늬 원피스랑 별무늬 팬티랑 줄무늬 양말이 빨랫줄에 걸려있어. 내 다리 바지가 바람에 펄럭이네. 알롱이는 어디 있을까? 틀림없이 빨래 수-, 사이에 숨어있을 거야. 다 찾았나요? 알롱이가 지금 여기 바지에 허리띠, 허리끈이 되고 있, 되어 있어요.
동글동글 구슬이랑 뾰족뾰족 근육 인형이랑 모양도 크기가 제 깔린 장난감이 잔뜩이야. 야호! 이제 완전 대박이네. 아, 어쩌지? 이런 뒤죽박죽 쪽에서 알롱이를 찾을 수 있을까? 음. 야, 여긴 장난감 천국이네, 천국. 괜찮아요? 여기 알롱이가 기타 안에 타 있어요. 여긴 어디지? 우주네! 알롱이가 로, 로켓 경주에 나왔어. 바나나 로켓, 거북이 로켓. 알롱이는 어떤 로켓을 탔을까? 알롱아, 너 어디 있는 거야? 다 찾았나요? 알롱이는 지금 여기 강아지 로켓에 창문에 있어요. 재밌는 책이 참 많구나. 여기 있는 책을 하나하나 다 읽고 싶어. 알롱아, 어서 나와! 어디 있는 거야? 숨바꼭질 이제 그만하자! 바쁜 뱀을 위한 케이크 만들기. 알록달록 풍선. 꼭꼭 숨어라. 코끼리 포장하기. <laughs> 뱀 빨리 찾는 법. 뱀 기차 여행. 로켓 경주 규칙 사, 사건. 뱀으로 목도리 짜기. 호랑이 길들이기. 풍선에 호랑이 태우기. 뱀은 내 친구. 한눈에 뱀 찾기. 고, 고무 오리 탐정. 빨강이, 이, 이건 또 뭐라고 써? 빨강이, 파랑이, 노랑이. 뱀 찾기의 달인. 멋쟁이 점박이들. 엉망진창 놀이방 땡땡 친구들. 짱재의 위양 노, 요리책. 가나다. 뱀을, 뱀의 바다여행. 백배 만들기. 팬티 입은 코끼리. 알롱이는 찾았나요? 알롱이가 지금 여기 이 땡땡 친구들 위에, 위에 깔, 있는 책에 깔려 있어요. <laughs> 알롱이랑 친구들이 모두 숨었어. 쉿! 저기 숲속에 무언가 있어. 다가서요. 하나, 둘, 셋, 까꿍! 바이바이! 바이바이, 굿바이.